반드려. 오예. 아이고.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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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안안네 됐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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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 마. 됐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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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됐어 어 됐어 어 됐어 됐어 어 됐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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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어 됐어 됐어 됐어

와진태형 얼굴 진짜 낫다. 언니 아까 한아잘했어한방한방 야. 어진야 앞이어 조금. 여기 여기 그 차. 여기, 여기, 여기. 앞어아 이거야? 앞이 아니 어디야? 그냥. 진영이 화이팅. 맞 그럼 이제 맞아.

<laughs> 나는 내가 제일 을 내고 앉아. 야 저도 되니까 다 맞춰. 맞지? 백군 <laughs> 맞아. <배꼬. 웃음> 와. 러워죽겠네야 몸을 앉다서 일어서 일어서. 동점 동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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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

<laughs> <오케이. 오, 웃음> 어 가까운데. 찍어야 되냐? 어, 나이스. 이지현. <laughs> 아, 나도. <laughs> 자, 자, 하나, 둘, 셋. 자, 자, 하나, 둘, 셋. 어.